속초까지 왔는데 푸르른 동해바다는 언제 가냐고요? 죄송해서 어쩌죠? 이번에도 산으로 갑니다. 하지만 깜짝 놀랄 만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기대하세요.
네, 또 이렇게 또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이 속초의 오늘 두 번째 여행 명소죠. 어, 체험관에 왔는데요. 지금 귀뚜라미 소리도 좀 들리는 것 같고 여기가 어딘지 뭐 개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어, 산속에서 개를 찾을 정도로 그렇게 어리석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인지 한번 우리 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관장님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아, 여기는 그 우리나라의 산에 개들이 많이 살아요. 근데 일반 분들은 이제 잘 모르고 계시는데, 아, 그거를 이제 그 제가 직접 이제 번식을 성공을 해서 예, 이곳을 이제 체험관으로 그렇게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산속에 개가 산다라는 얘기를 저는 진짜 처음 들어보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이 산속에 개, 개를 좀, 어, 이렇게 이런 쪽으로 이제 체험관을 시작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에 이제 그 해안도로가 많이 이제 그 개설이 되면서 개통이 되고, 어, 생태가 많이 조금 이제 그, 어, 복원하기 어려울 정도로 돼 있는 부분도 좀 있고요.
음.
아, 육지에 사는 개를 조금 알려주는 데 좀 목적이 좀 있어요. 어, 번식 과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생태 과정. 예, 처음부터 끝까지 알에서 태어나는 과정부터 어, 끝까지 수명을 다하는 그런 과정을 일일이 어, 도슨트를 해가면서 안내를 해드리게 돼 있습니다. 예.
음, 아우, 신기합니다. 이 산 속에 이 사는 개, 육지개라고 하는데요. 육지개의 탄생부터 또 마지막까지 우리가 또 그 과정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얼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흙, 육지라는 뜻을 지닌 체험관은 육지개의 생태를 관찰하고 직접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개를 보러 왔다더니 웬 귀뚜라미가 한가득이냐고요? 이 귀뚜라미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즐기는 먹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의 집을 방문할 때에는 두 손은 무겁게 선물을 가져가는 게 예의죠. 육지개가 사는 집에 방문하는 사람이라면 준비해야 할 필수 선물이 바로 이 귀뚜라미입니다.
네, 여기 저기 저희가 이렇게 멈춰 섰는데 어, 귀뚜라미가 소리가 들리고 귀뚜라미가 옆에 보이는데 이게 이제 제 생각에는 개 먹일 것 같아요. 어떤 건가요?
아, 뭐 개도 먹지만 일단 그 사람의 식용으로 등재가 돼 있는 쌍별 귀뚜라미라는 걸 가지고 아, 개들한테 먹이도 주고 있어요.
네.
네, 일단 뭐 관람 오시는 분들한테 일부 조금 그 체험용으로, 예, 그렇게 해서 직접 이제 그 귀뚜라미에 대해서 생태에 대해서 공부도 하면서 그래서 뭐 직접 먹이도 주게끔 돼 있죠.
아, 네.
귀뚜라미 생태에 대해서 약간 또 설명 좀 해드리거든요.
아, 네네.
예, 귀뚜라미는 이제 그, 아, 엉덩이에 산란관이라고 돼 있어요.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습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이제 산란을 하거든요.
아,
예, 그 부화를 시켜서 그 과정을, 과정을 이제 그 오시는 손님들한테 안내를 좀 해드리면서, 아, 얘들도 역시, 어, 알에서부터 부화되는 과정을 다 설명을 해드리죠.
아, 음, 음,
예, 여러 번의 탈피 과정을 겪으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서로 또 잡아먹어요.
아, 귀뚜라미끼리요.
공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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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 관계가 아주 심합니다. 얘네들도. 네.
와. 귀뚜라미 준비를 해두셨어요, 보니까.
여기, 네, 요렇게 있지만 요거, 어, 한 통 들어보실래요?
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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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안에서 파닥파닥 하는 게 진짜 싫다, 정말 싫다.
아, 무섭진 않아요. 뭐 식용이라 이렇게 날고 튀거나 그러진 않는 거니까요. 예, 예.
야.
직접 잡아서 주시면 좋은데, 아, 힘드시면 그냥 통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 마리씩만 떨구는 걸로.
아우. 그 통을 한, 그럼 하나 더 주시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제가 그렇게 할게요.
네.
이제 먹이를 줘야 되니까 개 먹이라고 하니까 이걸 조금씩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한번 주는 걸로 해볼게요. 어우, 오늘 경험 여러 가지 많이 하네요, 제가. 아, 좋다.
옛날에는 장원급제를 기원하는 의미로 화가들이 게를 그리곤 했다는데요. 이 딱딱한 등딱지를 뜻하는 갑이 일 등이나 장원을 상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게들이 모여있는 이 사육장을 봤다면 옛날 화가들이 반색했겠죠. 빨간 등딱지가 눈길을 확 사로잡는 도둑게. 은근 매력 덩어리네요.
네, 장소를 이동해서 저희가 이제 이곳으로 왔습니다. 여기 체험관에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는 곳인 것 같아요. 개도 있고 한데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관장님?
네, 이곳은, 아, 산에 사는 개, 육지에 사는 개를 번식에 성공해서 관람으로 생태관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아, 개들은 이름은 도둑개라고 하고요.
도둑개요?
네, 네, 네.
어, 도둑, 뭘 도둑질을 하나요?
아, 산에 살다가, 아, 남의 집 부엌이나 그런 데 들어와서 밥을 훔쳐 먹었다 그래서 도둑개로 돼 있습니다.
네. 음. 아, 또 밥을 훔쳐 먹어서 또 슬픈 그런 유래가 있었네요, 또.
네, 네. 네, 네. 또 다른 이름은 이제 지역에서, 아, 뱀처럼 구멍 파고 겨울잠을 자요.
네.
그래서 뱀게로도 돼 있고, 예, 요즘 이제 그 젊은 층들 많이 알고 계시는 등에는 이제 스마일 표시가 이제 이렇게 그 그려져 있어요.
아, 아,
그래서 smile crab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음,
동해안에는 이 게가 전혀 없어요. 네, 서해나 남해, 해안가 산 쪽으로 그렇게 많이 서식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거를 제가 이제 동해안은 여기서 부화에 성공을 해서 요걸 관람용으로 그렇게 해서 체험관을 만든 겁니다.
음. 어, 정말 이 동해에는 원래 없는 게라고 하는데 이곳까지 데리고 와서 또 관장님이 부화에 성공을 했다고 하는데 어, 많은 노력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또 이제 한번 먹이를 좀 줘보도록 할게요.
네.
어, 이거를 주면 된다는 거죠?
네.
귀뚜라미.
옮겨서 제가 한 마리 도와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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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 마리만 할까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부어주세요.
어, 세 마리를 지금 제 안에 여기 세 마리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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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마리를 한번 부어볼게요. 그리고 게들이 이렇게 움직임에 많이 민감하다고 하대요. 그러니까 저 붙잡아서 정말 먹을지 궁금하다. 어, 안녕, 미안해.
예, 벌써 잡았어요.
어, 벌써 잡았어. 헉, 어머. 오, 붙자마자 이거 딱 움직이니까 게들이 이렇게 오네요.
네. 예, 저쪽 애들은 이제 먹이가 떨어지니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와, 오, 네, 어, 저게 자, 동료가 이제 귀뚜라미인 줄 알고 착각하고 저런 아, 귀뚜라미, 귀뚜라미인 줄 알고 게 두 마리가 서로 싸우고 있어요.
예, 자기 동료가 먹인 줄 알고 저렇게 부딪혀서 싸우는 거예요. 예. 네, 네. 서로 과격하게 많이 싸워서 팔다리가,
와, 이제 신기하다.
네, 네.
좀 더 줘봐도 돼요? 이게 조금 <laughs> 재밌다. 좀 주려고 하니까. 어후,
자,
귀뚜라미. 근데 좀 약간 이게 이제 귀뚜라미를 주려고 하니까 또 얘네들을 또 죽이는 꼴이 되잖아요. 가슴이 조금 아프긴 합니다. 근데 또 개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제가 좀.
아, 사람이 더 많이 먹습니다, 사실은.
아, 그렇죠. 또 팩폭이시네요, 팩폭.
<laughs>
오, 와, 내려가자마자 개들이 진짜 모여드네요, 막.
네. 음.
무서운 생태계입니다. 자연의 세계입니다. 지금 저희는 자연의 세계를 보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한 수명이, 아, 강아지 정도.
음. 강아지면 한 이십 년 정도요?
아, 십 년, 한 십오 년까지도.
개 한 마리가?
네, 네, 네.
오, 되게 오래 사네요.
오래 살지만 얘들도, 아, 공식관계예요. 동족 간에 서로 잡아먹어요.
음.
그래서 제명에 살기 힘들어요.
아, 어머.
예, 자기 명대로 살기가 굉장히 확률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아니, 귀뚜라미도 귀뚜라미끼리 서로 잡아먹고, 개들도 개들끼리 잡아먹고, 굉장히 힘든,
네. 아, 귀뚜라미보다 더 심하죠, 공식관계가.
아.
그래서, 어, 게 양식장은 사실상 없어요.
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성공적으로 만드셨어요?
네, 어렵습니다. 예, 많은 양은 아니지만 관람할 수 있을 정도의 최소의 양으로 부화시켜서, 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럼 이렇게 개들이 있는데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면은 많이 없어지겠네요.
네.
서로 잡아먹으니까.
네, 비용이 많이 충당을 하- 해가면서, 어, 이걸 이제 그 또 부화를 또 해야 되는데, 그 시기적으로는 이제 제가 적재적소에 그때그때 이제, 어, 추가로 조금씩만 대량으로 하기가, 예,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
어, 음. 아, 그렇구나. 어.
바다에서 태어나지만 육지에서 생활을 하는 독특한 도둑게. 무엇보다 이 체험관에서는 도둑게의 생애를 매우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집게발이랑 다리가 또 만들어지는 과정이 굉장히 또 특이하다고 합니다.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아, 다리가 열 개 중에 물론 여덟 개 다리 그 개들도 있지만, 아, 집게발 두 개는, 어, 잘리면, 어, 부절요. 부절되면, 아, 다시 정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음, 작은 아주 집게발로 만들어져서 작게 만들어져서 작게 태어나요. 그런데 나머지 여덟 개 다리, 옆다리는 작게 만들어졌지만 나중에 탈피할 때 바로 큰 다리가 바로 나오면서 바로 불어서 바로 원형이 그대로 복원이 됩니다. 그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개 다리가 짝짝이는 다 아, 잘렸다가 새로 만들어진 개라고 보시면 되죠. 네.
음, 어, 이 다리가 여덟 개인데, 여덟 개가 저도 이전에 좀 궁금했거든요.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왜 이럴까 했는데 또 이런 비밀이 있었네요. 아, 정말 신기합니다.
네, 네, 네. 다 잘렸다가 복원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네. 옆다리는 안 돼요. 옆다리는 아, 균형이 그대로 맞춰진 다리가 나와요. 정상 다리로.
음, 그렇구나.
네, 작게 만들어졌지만 탈피할 때 바로 어른 다리로 바로 그렇게 되죠.
음, 네, 어, 진짜 신기하네요.
예.
마을 부엌에 들어와 음식을 훔쳐 먹곤 했다는 도둑게. 잘 보면 등에 웃는 입모양이 있어서 스마일게라고도 한다죠. 앙증맞고 신기한 도둑게의 세상. 그 속에서 체험하는 도둑게와의 만남을 꼭 경험해보세요.